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랜지스터 차동 증폭기에 대한 CMRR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ommon Mode Rejection Ratio가 되겠지요. 그렇다면 차동 증폭기의 CMRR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죠? 만약에 입력에 차동 전압, 즉 VI가 들어갔을 때 VI분의 V0, 바로 차동 이득이 되겠습니다. 바로 AV, VI분의 V0가 되겠지요. 그렇다면 만약에 VI가 0일 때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전압이 VCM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요? 이와 같은 공통 전압에 대한 이득, 즉 ACM이 되겠습니다. 공통 이득이 되겠지요. 바로 VCM분의 V0가 되겠습니다. 이때 CMRR이라고 하는 것은 AV 나누기 ACM, 이것에 대한 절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차동 증폭기 입력이 VI일 때 전압 이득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에미터 전류가 I2라면 이 전류는 이와 같이 흐르게 되겠습니다. 이때 VI는 R이 두 개에 걸린 전압이 되겠죠. 따라서 VI는 2RE의 IE가 되겠습니다. 한편 V0는 어떻게 되죠? IE가 이와 같이 흐른다면은 알파 IE가 이와 같이 흐르기 때문에 이 전류는 RC의 이와 같은 루프로 흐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V0는 어떻게 됐었죠? 바로 두 개의 RC에 알파 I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배의 RC에 알파 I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I2와 2로 나누면 이것은 AV가 되는데 전압 이득은 알파의 RE분의 RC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차동 증폭기의 common mode 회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와 같은 차동 증폭기 회로에서 공통 이득을 구하기 위해서는 current source가 이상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current source는 이와 같이 내부 저항 RE를 갖는다고 생각하고 common mode 입력이 들어갔다면 VI에 공통 전압 VICM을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공통 전압 VICM에 대해서 이와 같이 직류 전류는 무시한다면 이와 같이 되겠고요. 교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무시하게 되겠고요. 이때의 저항은 그대로 남아서 이와 같은 특성을 갖겠습니다. 한편 VE는 전압원이기 때문에 그라운드로 해주고 VCC도 그라운드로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회로가 되겠지요. 한편 전압이 V0가 이와 같다면 RC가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출력 전압이 0이 나오게 되겠지요. 실제적으로 저항은 약간의 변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델타 RC만큼 변동한다면 출력 전압이 나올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저항이 약간 변동된 상태, 이와 같다면 등가 회로는 이와 같이 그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을 때 VIC분의 V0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회로에 대해서 먼저 VICM을 구해 보겠습니다. 트랜지스터의 에미터 전류가 IE라면 이것은 차동 증폭기의 전압이 0이 되기 때문에 에미터와 베이스가 물려 있어서 에미터 전류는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방향이 되겠지요. 따라서 이와 같은 VICM은 어떻게 되죠? 바로 저항 RE에 걸린 전압에다가 이와 같이 RE에 걸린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동일한 전류가 이와 같이 밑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RE라는 전류가 large RE에 흘리게 되겠지요. 따라서 VICM은 RE 곱하기 IE에 2RE 곱하기 large RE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한편 V02는 어떻게 되죠? V02에 흐르는 전류는 알파 I가 이쪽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V0가 이와 같이 되겠고요. 따라서 V02는 마이너스의 전류 알파 IE의 저항 RC 플러스 델타 RC가 되겠습니다. 한편 V01도 동일한 전류가 흐름으로 여기에 RC 곱하기 알파 I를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 RC의 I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개의 값을 빼주면 V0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V0는 어떻게 되죠? 바로 V02에서 V01을 빼준 값이 되겠습니다. 이때 V0는 마이너스에 알파 RC 델타 RC가 됐었습니다. 한편 V01은 이 값이 되겠는데 빼줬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 RCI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부호가 잘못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V0CM은 두 개를 빼주면 마이너스 델타 RC의 I 알파가 되겠습니다. 한편 VICM과 V0CM을 나눠준 것이 ACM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나눠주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에 이와 같은 알파에 마이너스 알파에 RE 플러스 ERE의 델타 RC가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겠죠. 이것은 small re가 large RE에 대해서 매우 작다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CMRR은 AV 나누기 ACM이 되겠고 ACM은 여기서 마이너스 값이 있는데 이와 같이 되겠고요. AV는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CMRR은 그 절대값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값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세히 계산을 해 보시죠. 자, 이번 시간에는 트랜지스터 차동 증폭기에 대한 CMRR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